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23장 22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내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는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은 바벨론 사람과 갈대아 모든 무리, 브곳과 소아와 고아 사람과 또 그와 함께한 모든 앗수르 사람, 곧 준수한 청년이며 다 고관과 감독이며 귀인과 유명한 자요 다 말타는 자들이라. 그들이 무기와 병거와 수레와 크고 작은 방패를 이끌고 투구 쓴 군대를 거느리고 치러 와서 너를 에워싸리라. 내가 재판을 그들에게 맡긴즉 그들이 그들의 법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그들이 분내어 네 코와 귀를 깎아버리고 남은 자를 칼로 엎드러뜨리며 네 자녀를 빼앗고 그 남은 자를 불에 사르며 또 네 옷을 벗기며 네 장식품을 빼앗을지라. 이와 같이 내가 네 음란과 애굽 땅에서부터 행음하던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내가 미워하는 자와 내 마음에 싫어하는 자의 손에 너를 붙이리니 그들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네게 행하여 네 모든 수고한 것을 빼앗고 너를 벌거벗은 몸으로 두어서 네 음행의 벗은 몸, 곧 네 음란하며 행음하던 것을 드러낼 것이라. 네가 이같이 당할 것은 네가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그 우상들로 더럽혔기 때문이로다. 네가 네 형의 길로 행하였은즉 내가 그의 잔을 네 손에 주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깊고 크고 가득히 담긴 네 형의 잔을 네가 마시고 코 웃음과 조롱을 당하리라. 네가 네 형 사마리아의 잔, 곧 놀람과 패망의 잔에 넘치게 취하고 근심할지라. 네가 그 잔을 다 기울여 마시고 그 깨어진 조각을 씹으며 네 유방을 꼬집을 것은 내가 이렇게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네 등 뒤에 버렸은즉 너는 네 음란과 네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그러므로 라고 하는 접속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행동에 대한 합당한 결과를 나타내는 접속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행동입니까? 어제 살펴본 것처럼 오홀리바, 다시 말해서 남유다가 앗수르와 바벨론과 애굽을 군사적으로 의지하는 영적인 간음과 행음을 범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22절 이하의 말씀에서 남유다를 향한 재판의 결과인 심판을 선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의 반역과 배반과 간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그들을 오래 참으시고 용서하시는 은혜와 자비를 보이셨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유다의 죄가 차고 차고 넘쳐서 그러나의 은혜가 그러므로의 저주와 심판으로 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어쩌면 저와 여러분 또한 죄악으로 인해서 어쩌면 그러나의 은혜와 그러므로의 이 심판 사이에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으면 내 인생의 무게의 중심이 그러나의 은혜에서 그러므로의 심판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비가 무자비로 변하기 전에 바로 오늘 내가 하나님을 버리고 음란하게 의지하고 마음을 두었던 모든 우상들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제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본문 말씀으로 돌아와서 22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남유다에 대한 심판의 내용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유다가 한때 사랑했던 앗수르와 바벨론이 오히려 예루살렘을 공격하고 성을 에워쌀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24절 마지막 부분을 한번 보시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재판을 앗수르와 바벨론에게 맡겨서 그들로 하여금 남유다를 심판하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남유다 백성들 중에는 단순히 남유다가 바벨론 제국보다 군사력이 열세여서 이렇게 침략을 당하고 망하게 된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야말로 이 정치 군사적인 사건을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만 단순하게 1차원적으로 판단하고 해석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24절 마지막 부분에서 그런 것이 아니라 앗수르와 이 바벨론의 침략을 어떻게 바라보고 해석해야 되는지 정확한 영적인 관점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남유다는 이방 국가의 침략이라고 하는 정치 군사적인 사건의 이면에 있는 정치 군사적인 사건의 뒤에 있는 하나님의 손을 발견하고 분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남유다 멸망의 정확한 이유를 잘못 파악하게 되면서 이후에 아무리 회복되고 나라를 재건하여도 아무런 소용이 없고 또다시 동일한 실수와 죄악을 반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확한 영적인 진단에서 정확한 영적인 처방과 회복과 치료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서 5장을 보시면 바벨론의 벨사살 왕이 이 연회를 할 때에 하나님의 손가락이 나타나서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고 하는 단어를 벽에 기록하였습니다. 이 단어들의 뜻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의 벨사살 왕을 저울에 달아 보았더니 이 부족함이 보여서 그의 나라를 멸망하게 하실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왕궁에서 연회를 즐기던 바벨론의 이 벨사살 왕은 바벨론의 마지막 왕이 되어서 죽음을 당하였고 영원할 것 같던 바벨론 제국 또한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손가락에 기록한 것처럼 하나님의 손이 벨사살 왕과 바벨론 제국을 치신 것입니다. 따라서 한 사람의 인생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의 흥망성쇠 또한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결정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 자신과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을 너무 영적으로 바라보면서 누구의 죄악 때문이라고 책임을 전가하고 정죄하는 것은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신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하면 에스겔 22장 30절에 기록된 것처럼 눈에 보이는 사건 뒤에 존재하는 영역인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성 무너진 곳을 바라보면서 그곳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지 않도록 중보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건들 뒤에서 눈에 보이지 않게 주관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분배할 수 있는 영적인 문해력 또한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독일의 신학자 칼 바르트가 말했던 것처럼 한 손에는 성경, 그리고 다른 한 손에는 신문을 들고 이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해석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섬기고 중보기도하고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본문 말씀으로 돌아와서 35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남유다가 이방 민족의 침략을 당하게 되고 결국 망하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남유다 너가 나를 잊어버렸고 또한 하나님을 너의 등 뒤에 버렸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것은 인생의 한 부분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반면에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계시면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따라서 이 남유다는 이 작은 것을 가지기 위해서 큰 것을 잃어버린 상황으로 영적으로 소탐 대시를 한 것입니다. 이것은 비유하자면 이삭의 큰아들 에서가 한 그릇 팥죽을 위해서 그의 장자권을 동생인 야곱에게 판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저와 여러분이 무엇이 더 크고 중요한지 정확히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정확히 무엇이 작은 것이고 무엇이 큰 것이며 무엇이 중요하지 않고 무엇이 중요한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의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이 작은 것이라고 할 수 있는 죄악을 거절하고 동시에 큰 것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세상의 모든 것 대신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이 저와 여러분에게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늘 성령 충만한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에, 내가 정말로 성령으로 충만할 때에 영적으로 작은 것인 죄악을 거절하고 큰 것인 중요한 것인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할 수 있는 영적 능력이 저희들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면에서 로마서 8장 2절에 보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을 등 뒤에 버린 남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인가 하면 이사야 49장 15절 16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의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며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덕이 항상 내 앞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대조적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잊어버린 남유다를 부모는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절대로 너를 잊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등 뒤에 내다버린 남유다를 손바닥에 새기고 자기 앞에 두었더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남유다가 비록 지금은 그들의 죄악으로 공격을 당하고 멸망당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유다는 그들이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절대로 끝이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사야 49장 말씀과 같이 여전히 남유다를 기억하고 있고 계속해서 남유다를 하나님의 손에 새기고 자기 앞에 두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비유하자면 남유다와 함께 언약과 사랑으로 이 삼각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유다가 죄악으로 쓰러지고 넘어져도 하나님께서 이 삼각으로 묶여있는 남유다를 다시 일으켜서 부축하고 앞으로 나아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이 멸망당한 다음에 70년이 지나게 되면 다시 이스라엘을 바벨론 포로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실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쩌면은 여러분은 지금 남유다와 같이 나의 실수와 죄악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은 상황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는 모든 것이 끝이라고 자포자기하고 절망의 동굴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하나님과 사랑과 언약의 끈으로 이 삼각으로 묶여져 있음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을 다시 일으키시고 함께 걸음의 보조를 맞추어 가면서 다시 믿음의 결승선을 통과하게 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시편 37편 24절에 보니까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내가 잊어버린 하나님을 다시 기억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나의 마음에 새기고 내가 등 뒤로 버린 하나님을 나의 앞에 모심으로 말미암아 절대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